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 모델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도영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피트니스 선수 겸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요. 어, 현재는 프리랜서 트레이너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다이어트는 일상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무리한 운동이나 저칼로리 음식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평소의 라이프 스타일을 건강한 운동, 규칙적인 식습관, 그리고 올바른 수면 패턴 자연스럽게 가져가는 것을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. 굶는 다이어트는 그냥 말 그대로 건강을 해치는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해요. 적절한 어떤 영양 성분을 섭취를 해야 하는데 그 영양 자체를 섭취하지 못하고 몸에 있는 컨디션이라든지 정신적인 어떤 그런 상태라든지 모든 게 다 쇠퇴하기 때문에 절대 건강하지 않고, 만약에 빠지게 되더라도 요요가 필수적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. 운동을 하면서 피곤하고 몸이 많이 이제 지친 날에 음식을 참지 못하고 과식했을 때 먹는 제품이 있는데요. 그게 바로 맥스컷 프로입니다. 맥스컷 프로 안에는 갈색, 파랑색 알맹이가 들어있는데, 갈색은 녹차 카테킨 성분으로 체지방 커팅에 도움을 주고요. 그리고 파랑색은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혈당 상승 억제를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보다 더 중요한 게 혈당 관리인데요. 혈당이 높아지면은 지방도 더 쉽게 쌓이고, 그렇게 쌓인 지방은 생각보다 운동과 식단만으로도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만큼 혈당 관리가 중요한데 식후 십오 분 이내에 맥스컷 프로를 먹으면 아무래도 체지방 감소 효과도 있고, 그리고 혈당을 낮춰주는 성분도 있다 보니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효율적이지 않나 싶습니다. 사실 맥스컷 프로에 비타민도 있고 미네랄도 있고 다른 것들을 챙겨 먹지 않고 딱 이것만 먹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정말로 좋지 않으니까요. 건강하게 밥 먹으면서 맥스컷 세 알 먹고 다이어트 하길 추천드립니다. 속는 셈 치고 한번 먹어보세요. 한 달만 딱 먹어보면은 내가 기대했던 몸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다이어트도 되고 몸도 좋아져 있을 거예요. 주변 지인분들을 만나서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될 때 꼭 챙겨 먹는 맥스컷 프로입니다. 밥 먹고 십오 분 안에 맥스컷 세 알 꼭 기억하세요. 굶지 말고 맥스컷 프로 세 알로 다이어트 성공하세요. 요새 제가 운동하기 전에 꼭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. 그게 바로 셀럽워터입니다. 셀럽워터는 깔끔한 자몽 맛이고요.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걸 막아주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워터입니다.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아르기닌과 운동 피로를 감소시켜주는 비씨에이가 셀럽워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아홉 가지 멀티비타민 일일 섭취량 백 퍼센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고 비타민도 같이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. 운동 전에 먹는 제품이다 보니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믿고 마실 수 있습니다. 운동 전에 셀럽워터 한 잔 마시고 운동하면 땀이 정말 미친 듯이 나실 거예요.